게임머니 110만원 있는 젤리찰흙은 이 돈으로 오늘 도박을 할 것이다. 그렇게 해서 야소 날리기를 하러 온 젤리찰흙. 야소를 가장 멀리 날린 사람에게 꼴등 빼고 5만원을 줘야 하는 게임이다. 애들 수준 보니 1등도 가능할 것 같은 젤리찰흙. 필 한번 눌렀을 뿐인데 생각보다 멀리 가는 야소. 첫 판부터 1등을 한 젤리찰흙은 돈이 복사되는 걸 보니 지금 매우 기분이 좋다. 꼴등을 하면 면제라 꼴등을 하려고 하는 랄선생. 랄선생은 지금 돈 안 낼 생각에 흐뭇해하고 있다. 하지만 바로 꼴등이 뺏긴 랄선생. 꼴등을 뺏은 사람에게 화가 많이 나 보이는 랄선생이다. 결국 1등을 못해 비용을 내는 젤리찰흙. 그래도 아직 본전이라 괜찮다. 처음부터 사기치는 다디타. 1등이 가망없다고 느낀 젤리찰흙은 꼴찌를 하기 위해서 당기는 기술을 사용한다. 이번엔 진짜 사기하기 떠서 행복한 랄선생. 하지만 바로 사기치는 다디타 때문에 그의 표정은 어두워지기 시작한다. 저기 설치한 기체에다가 야소를 튕겨 1등 할 생각인 젤리찰흙. 하지만 생각과는 다르게 튕겨서 맞고 온 야소. 결국 또 돈만 날렸다.
이번에는 진짜 야소를 멀리 보낸 랄선생. 연습이 끝나고 실전을 할 차례다. 하지만 콤보를 실패한 랄선생은 그대로 얼어붙었다. 불만이 많은지 1인 시위를 하고 있는 랄선생. 알고 보니 강종을 해버린 랄선생이었다. 악세가 좋아서 1등을 해버린 젤리찰흙. 하지만 이런 소소한 돈으로 만족할 젤리찰흙이 아니다. 그래서 야소를 마지막에 죽인 사람이 모든 사람에게 10만원씩 주는 게임을 하기로 한다. 순서는 체력바 순서대로. 어느덧 피가 얼마 안 남은 야소. 대충 피를 계산해보니 유상면이 XX를 치면 다음 오갱이 죽이는 상황. 젤리찰흙은 벌써 돈 받을 생각에 신이 났다. 야소 피가 딱 한 대 남은 지금. 오갱은 지금 인생 최대 위기다. 어? 젤리찰흙은 지금 매우 족같다. 결국 패배해서 돈이 다 털리는 젤리찰흙. 젤리찰흙은 오늘 이대로 잘 수 없다. 여태 번 돈으로 새 출발을 시작한다. 진짜 얼마 안 남은 야소 체력.
젤리찰흙은 지금 상황이 매우 족같다. 아오 18. 분명 90만원에서 30만원이 된 젤리찰흙은 이대로 절대 잘 수 없다. 1대1로 30만원 빵에서 어떻게든 손해를 메꿀 것이다. 결국 젤리찰흙은 110만원을 모두 잃고 그날 잠을 잘 수 없었다.